자, 저 오늘 뻘짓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요. 그냥 혼자 사는 거라 제 덱으로 그 좀 시간은 걸릴 것 같고, 제가 그 효과를 있는 거 다, 막, 그 효과 있는 건 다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들어가고, 잠시만요. 아, 아 진짜 됐다. 아, 제가 오늘 진짜 제가 혼자서 뻘짓을 해보려고 지금 덱을 준비했는데, 일단 세 장만 이건 뽑으면 되고, 네, 됐어. 이건 이렇게, 어, 이거 좀 약간 사기패, 약간 사기패. 정보 한정수고 이거 이거 나중에 보시고, 이건 첫 번째 턴, 제, 이 녀석 먼저 일단 뭐 다 투피를 나오니까 이렇게 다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편. 일단 일단 고급 수입 표시, 안면 수입 표시 고급을 소환한다! 그러나 나는 소소한 방법 거의 한 장을 세트 턴에 드로우를 했어요. 내가 실수를 하니까 뭐 상관없는 거네. 해. 과연 네가 있을 것 같아. 한 장 세트, 두 장을 세트해놓고 turn end다. 나와라. 비케이비를 안면 수입 표시 일반 소환. 그때 함정속으로 해서 이 카드를 파괴한다. 이번 소환을 할 때, 이것을 반전 소환할 때 그, 그, 그 몬스터를 파괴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아니, 아니, 고고골렘은 공격 표시를 하여 공격한다. 하지만 난 정신적으로 바꿔서 가져온다. 하지만 이때는 공격을 할 수 없지. Turn end다. 넌 날 이기지 못해. 제 턴이군요. 내 턴이다. 들어. 오케이, 뭐 추풍이기까지 보통 크러셔를 선 보통 크러셔 공격하라. 네, 효과 활동으로 고고골렘 고고골렘 안면 수입 표시일 때 한 번의 공격을 무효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하. 그, 그, 그러면, 네, 지풍의, 아, 이건, 아, 지우개를 발동했습니다. 지풍의 게인은 이래에 붙은 블랙패드 소환했죠? 그래가지고, 했을 때 한 턴에 보면 상대 몬스터 공, 한, 한 장에 공격력 수익을 반을 줄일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백이죠. 그래서 야, 지풍의 이기! 고고 골렘을 공격하라! 그래도 넌 날, 날 이길 수 없어. 그냥 난, 나는 엄청난 카드를 세워내 놓으면 넌 끝난다. Turn and draw. 한 장, 한 장을 수입 표시, 아면 수입 표시, turn and 무고고 기가스. 수입 표시를 다 두고 turn and. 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군요. Draw. 아, 리빙 데드가 물론. 음, 리빙 데드가 쓰이는 후로 음, 고고 그러면 공격 포지션하고 포톤 크래셔를 파괴. 그러면 앞면 수입 표시를 하고 turn and 고골렘 부활 리빙 데드. 리빙 데드는 이렇게 계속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일 편, 일 편 사 분 지났군요, 벌써. 이거 끝날 수도 있으니까 뭐 제멋대로 욕은 하지 마세요. 그럼 일 편이 다 끝난 거니까. 그럼 내 턴이 들어! 그분이 캐로웨어 쓸데없는데 내가 왜 대기하는 거야! 안 돼! Turn end다. 이럴 때가 맞습니다, 제가. 난, 난 들어! 아하, 패를 한 장 버리고 더 트리키를 선할 수 있다. 하하하, 하하. 내가 알겠어! 응, 응, 죽부의 분리자를 공격. 뭐, 뭐, 고래 힘, 너를 파괴한다. 한 장밖에 없잖아. 내가 뭐 있어? 내가 근데 한 장밖에 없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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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 저 효과 문제. 선수는 거리의 힘은, 그, 상대 몬스터가 공격을 해볼 때, 상대 몬스터의 공격 상황 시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 만약에 그, 그 공격 표시 몬스터들을 다 파괴할 수 있는 비장의 카드죠. 근데 이런 곳에 날려버렸습니다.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 Turn end. 일단 내 턴 draw. 아하! 아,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음, 음. Turn end. 에이씨. Draw. 라스피어.
아, 방패 헬리오스피어를 소환한다. 공격 표시가 아니야, 수비 표시로. 왜 이리 수비 표시가 많냐고, 이 녀석아. 아하, 난 수비형이다. 내 턴 드로우. 아, 진짜 안 끝날 것 같듯. 네 카드를 발동한다. 너희, 너희, 이 카, 이 비밀공이 몇인 거는, 그, 필드 몬스터와 패 카드를 합쳐가지고 이백 데미지 하지. 곱하지. 아마도 이백, 사백, 육백, 팔백 데미지를 입어라. 아, 삼천이백. 아, 아. 내가 삼천이백이니 말이 안 되고, 내가 니보다 데미지를 먼저 받다니. 이건 불가능한 일이오. 하하, 과연 그럴까? 응. 빨리 달리잖아. 턴 드로우. 난 썸더 쇼크 발동. 핸드메 중요 몬스터 한 장당 라이프를 사백 포인트씩 데미지 준다. 하하. 사백, 팔, 팔백, 천이백 데미지. 아, 무서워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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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는 이제 이천 남았다. 나의 공, 방어는 탄탄해. 고골렘은 공격 표시를 정한. 나는 국궁의 블리자드를 공격한다. 쟁그랑. 그, 맞다. 먼저 드로우를 하겠다. 난 turn end. 하하, 얘 엑스트라이다. 간다! 따라나는. 아하, 난 유마이 카드. 소피아를 소환! 호호. 응, 보여줘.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입니다. 제가 배달시킨 겁니다. 유토피아를 소환시켰다. 하, 이제 끝났어. 공격해라, 유토피아. 엑스 차지. 안 돼! 아! 아! 아, 나의 승리도다. Turn end. 진짜. 어떻게 깨지? 아, 나 진짜, 씨. 들어! 아, 진짜, 씨! 아! 죽었어, 이제. 그럼 나에게 이천 데미지를 입혔네. 이천오백. 으, turn end. 아, 죽은 자의 소생으로 나는 누구 소환하지? 아, 소환할 리가 없어, 이다. 아, 나는 얘를 소환하다. 하하하, 하하. 보이죠? 보통 크러쉬입니다. 아까 제가 소환했었죠? 근데 파괴됐을 때 허무한 위생. 보통 크러쉬. 효과까지.
에이씨, 이게 공짜기 동영상이라니. 말도 안 돼. 이건 썩은 게. <laughs> 그건 내 턴인가. 아, 유토피아 공격해라. 싫다. 띠, 띠, 양해 부탁드립니다. 으, 으, 공격력 체크. 이천오백. 이천오백으로 보통 크래셔 공격력이 이천. 다섯 분입니다. 오백 데미지. 뜨! 방면 헬리오스 피어 공격하라! 영 데미지. 아! 내 손이 가들어. 아, 더 토네이도! 아, 죽었어, 씨발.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안 돼! 내 동영상이 너무 쌌어. 아, 진짜 십 분 걸렸는데도 못했네요. 유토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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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토피아로 끝내겠다. 아, 잠깐만. 턴 엔드다. 네, 결국 김영서 바보가 용기 블랙 매지션이 이겼군요. 네, 승리한 팀이 블랙 매지션이었고 그, 그 상대 팀이 블랙 매지션 거리였습니다. 네, 일단 마지막 뻘춤으로 마무리를 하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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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빠빠빠이염. 한 달 뒤에 만나요.